설 연휴 직전 서울역장 앞으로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사십오 년 전 열차표 거스름돈을 돌려주고 싶다며 미국에 사는 한 고객이 이백 달러 수표와 함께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태평양을 건너온 편지를 김용석 서울역 총괄영무팀장을 통해 사건 반장에서 들어봅니다.
저는 이 시간이 제일 좋습니다. 예, 가슴 따뜻하고 훈훈한 사연 속 주인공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는 함께사는세상 시간인데요. 오늘은 그 올 초에 서울역 역장 앞으로 도착한 한 통의 편지, 거기에 담긴 사연, 요거 좀 살펴볼까요?
예, 소개하기 전부터 이렇게 미소가 확 지어지는 <laughs> 코너죠.
그죠? <laughs>
오늘은 말씀하신 대로 서울역장 앞으로 온 한 통의 편지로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편지 내용이 이래요. 약 사십오 년 전쯤에 열차에서 내가 거스름돈을 더 받았는데 더 받은 걸 알고도 모른 척하고 가져갔다. 그 일을 용서받고 싶다라는 편지가 도착을 했고요. 그 안에는 미화로 이백 달러가 들어 있었습니다.
네.
얼핏 봐도 감동적인 얘기인데 오늘 이 이야기 전해줄 분은 천구백구십 년에 입사해서 삼십 년째 한국철도공사에서 일하고 계시는 김용석 서울역 총괄 영무팀장님이십니다.
자, 이백 달러와 함께 온 편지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었는지 한국철도공사 김용석 팀장의 말 들어보겠습니다.
그 편지 내용은 그 요 보내신 분이 그 미국의 하이포인트에 사는 필립 안인이셨는데요. 그 내용은 그 천구백칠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예, 결혼식 후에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는 맹호열차를 타셨다고 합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제 그 서울역에서 거스름돈으로 오백 원을 더 받아갖고, 어, 돌려드려야 하는데 이게 이제 이분이 시기를 놓치신 거죠. 그래서 세월이 많이 이제, 어, 지난 후에 이분이 이제 편지로라도 다시 돌려드리고 싶다고 그런 생각, 어, 하시면서 이백 달러 수표와 함께 보내셨고요. 거기 내용에는 용서하고 받아주시면 고맙겠다는 그런 내용으로 저희가 받았습니다.
사십오 년 전 이야기예요.
네.
저는 사실 맹호열차 잘 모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 한 통의 편지가 서울역으로 도착한 것이 설 연휴 굉장히 비상금으로 바빴던 때, 올 초입니다. 미국에서 편지가 왔는데 다시 한번 그 편지 좀 한번 살펴볼까요?
네, 서울역장 앞으로 온 편지입니다. 그런데 이 서울역장 앞으로 오는 편지가 굉장히 많다고 그래요. 뭐 민원성 편지도 많이 있고, 그래서
음.
예.
아, 담당자가 미리 다 개봉을 해서 확인을 하고 절차를 진행하는데, 어, 보낸 사람 이름도 있고요. 어, 그리고 또 내용이 어, 칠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결혼식을 올린 다음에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는 아, 맹호열차를 탔는데
뭐,
네.
그때 서울역에서 이제 표를 산 거죠.
음.
그 다음 돈을 내고 거스름돈을 받았는데 어, 그때 돈으로 오십 원이니까 적은 돈은 아닙니다.
아이고. 오백 원 큰 돈.
오백 원을 이제 역무원이 실수로 더 줬고 어, 이 필리반님이 오백 원을 더 받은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를 사실은 돌려줘야 되는데 어, 이제 깜빡하고 시기를 놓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긴 시간이 지났고 아, 세월이 많이 지난 지금 상황이지만 편지로라도 다시 돌려드리고 싶다라면서 미화 이백 달러 어, 액면이 있는 그 수표와 함께 수표와 이 편지를 함께 서울역장 앞으로 이제 보낸 건데요. 어, 용서하고 받아주면 감사하겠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와.
아이고야.
그 거스름돈 사십오 년 전에 오백 원 더 받은 것이 내내 마음이 쓰여서 사십오 년이 지난 이후에 역장님께 정말 편지 <laughs> 게다가 이백 달러까지 넣어서 그 마음을
<laughs> <laughs> 야,
평생 갖고 산 거죠.
양심의 문제였잖아.
예, 전한 거예요. 그, 아, 이거 받으셨을 때 그 역장님과 역무원들 어땠을까요?
사십오 년 전의 일이거든요.
음.
맹호 열차. 우리는 알 수 없는 열차입니다. <laughs> 태어날 때 나왔던 열차이기 때문에 맹호 열차에서 그 오백 원 더 거슬려 줬던 그
<laughs>
음.
내용. 근데 편지로 깨알같이 적어서 그 부분이 마음에 걸려서 돌려준다.
음.
이걸 받았을 때 역장님이야 모든 역무원들이 따뜻하구나 세상이 그래도.
그렇죠.
음,
그리고 이게 영화의 한 장면 아니면 좋은 얘기들 있잖아요.
음,
좋은 기사에 나오는 이런, 이런 어떤 지어낸 얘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정말 이 서울역에 이런 일이 일어나니까 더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우리한테 이런 일이 생겼다.
네.
음. 세상이 아직 따뜻하구나 이렇게 느꼈다고 합니다.
음,
그 역장님이 답장을 쓰신답니까? 그리고 혹시 이제 거기에 이백 달러가 있었는데 이것도 뭐 어떻게 또 쓰고 싶다 이런 말씀도 하셨을 것 같기도 한데.
네, 역무원분들께서 워낙에 의미 있는 돈이기 때문에 회의를 하셨다고 합니다.
네.
이 돈을 어떻게 의미 있는 곳에
<laughs>
음,
사용할 것인가 해서 한국철도공사의 사회공헌활동 비용으로 이제 기부하시기로 의견을 모았다 그러고요.
음.
또 당연히 이 돈을 붙여주신 분께는 어, 보내주신 소중한 금액을 어디에 사용했다 이렇게 알려드리고 답장을 보내기로 이렇게 의견들을 모으셨다 그럽니다.
네. 삼십 년간 근무한 베테랑 철도맨인 김용석 팀장은 그간 가장 기억에 남는 일로 어떤 사연을 꼽았을까요? 김용석 팀장의 이야기 들어보실까요?
기억에 남는 거는 제가 이제 서울역에 있을 때인데요. 명절에 근무하면서 그 고객님이 올라오시면서 그 물건을 두고 내리셨어요. 내리셨는데 가시다가 다시 이제 돌아오셔갖고 저희한테 좀 찾아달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저희가 열차 내에서 이제 두고 내린 물건이나 그런 물건이 발견되면은 저희 유실물센터로 가져다 주시거든요. 근데 유실물센터에 가져다 놨는데 고객님이 이제 찾으러 오셨어요. 이제 오시면서 그 물건을 저희가 이제 확인을 시켜드리거든요. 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열어보시더니 명절에도 고생이 많다 그러면서 그 안에 그 어머님이 직접 만드셨다고 그 약과를 이렇게 덜어놓고 가신 게 가장 제가 맛있게 <laughs> 먹었던 그런 사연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차역이다 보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오고 갑니까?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일들도 일어날 텐데 삼십 년 동안 근무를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 뭐 약과 이야기 방금 말씀하셨네요.
예, 예.
예.
이게 이천십사 년 명절 때 서울역에서 근무하셨나 봐요. 그때 근무할 당시에 한 승객이 상경하면서 부모님이 꼭꼭 싸준 아마 세계에서 최고로 맛있는 약과였을 겁니다.
네.
<laughs> 그거를 물건을 놓고 내렸지 뭡니까?
아유.
아이고.
그런데 이제 이 역무원들이 그걸 발견해가지고 그때는 이제 유실물 센터로 이동을 시켜놓는다고 그래요. 그쪽으로 찾으러 오셨어요.
네.
그럼 이제 오면은 그 물건에 이상이 있는지 유무를 좀 판단하잖아요. 그 열어보고 나니까 그대로 있는 거죠. 근데 그분이 그 맛있는 약과를 이거 우리 어머니가 직접 만드신 거다. 그러면서 일정 양을 덜어서 역무원들한테 주고 나머지를 들고 가셨다고 하고요. 그때 먹었던 그 약과가 가장 맛있게 먹었던 그 약과였다. 이렇게 회고를 하십니다.
예. 어, 뭐 얼마 전에도 설 연휴였기 때문에 아마 서울역 그 굉장히 비상근무로 뭐 눈코 뜰 새 없이 모든 분들 바쁘셨을 텐데 뭐 이번에는 좀 귀성 풍경들이 갈수록 삼십 년 근무하셨으니까
그렇죠. 예.
음,
정말 계속 달라지고 있다, 이런 걸 느끼신다, 이런 말씀도 하셨다면서요.
음, 달라지는 거 느껴지기 전에 일단 김용석 팀장님은 모든 사람들이 고향에 내려가고 올라오고 하느라고 기차역을 이용할 때 본인은 비상근무로 고향에는 못 가셨답니다.
그래요.
그래서 지켜보셨는데 주말에 가장 많을 때 인파가 한 오만 오천인데 이번엔 육만여 명 정도가 아, 귀성길 귀향길에 기차를 이용했다고 하고, 다만 이분이 느껴지는 다른 풍경들은 과거에는 고향에 가려면은 왜 이렇게 먹을 거 잔뜩 양손에 가득가득 들고 가잖아요.
예. 네.
부모님 갖다 드리려고. 근데 요즘엔 택배로 다
음.
택배.
보내다 보니까
음.
아.
손을 가볍게 가는 가족들의 모습이 좀 많이 색달라졌고, 또 한 가지는 뭐 당연히 자식들이 부모님 보러 고향에 내려가거나 올라오는 게 예전의 풍경이었다면 지금은 반대로 부모님들이 길 막힐까 봐 자식들을 보러 서울로 역귀성을 하는 이런 모습들이 있다 보니 새로운 풍경은 아, 나이 드신 부모님들을 모시러 마중 나온 자식들이 역에 가득한 모습, 이런 것들도 본인이 볼 때는 가장 많이 달라진 삼십 년 전과 지금의 풍경이라고 하십니다.
네. 김용석 팀장은 승객들에게 감사 인사와 함께 당부의 말도 전했는데요. 마지막으로 목소리 함께 들어보시죠.
아무래도 예전에는 열차로 이렇게 여행 가시는 분들 좀 느리게 가면서 서로 대화도 하고 서로 뭐 생각도 좀 나누고 그런 모습이었는데 요즘에는 케이티엑스 생기면서 좀 빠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여행의 낭만 이런 거는 좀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이제 뭐 철도에 근무하면서 저희 그 철도 근무하시는 분들이 감정노동 직업군으로 좀 보거든요. 저희 직원도 그렇지만, 예, 고객님들도 좀 서로 좀 존중하는 마음 가지고 저희 그 종합안내 앞에 뭐 이런 문구 좀 많겠지만 그런 문구 있잖아요. 지금 마주하고 있는 직원은 고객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 중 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요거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좀 봐주시면은 감정적으로 이렇게 대하지 않고 좀 존중하는 마음으로 좀 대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승객들과 이 고객 간에 서로 존중하는, 역무원들하고 서로 존중하는 마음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음.
이분도 우리 어딘가에서는 누군가의 가족이다.
음, 그렇죠.
소중한, 예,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밝히셨습니다. 자, 사십오 년 전의 일을 기억하면서 보낸 편지 사연 보내주신, 어, 이거 보니까요. 이 세상이 아직
예,
합니다.
따뜻하구나.
그러네요.
예,
그럼요.
예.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아, 오늘 사건반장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다섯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